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이십 장입니다. 이백이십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오늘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오 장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오 장 십일 절까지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내가리라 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오늘 어, 두 가지 이야기가 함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바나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예, 그리고 아나니아와 삽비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둘의 이야기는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바나바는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고, 그리고 단순하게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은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 칭찬받고 인정받은 것이죠. 그리고 반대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저주를 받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죽임을 당하게 되죠. 발단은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에 교회가 시작되었는데 그 안에 사람들이 돈이 있는 사람도 있고 돈이 없는 사람들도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생활하는데 불편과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교회 안에서 부유한 사람들 중에 자신의 재산을 내어놓았고, 그리고 그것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으로 말하면 뭐 구제헌금이나 뭐 이런 것들을 내어놓는 것이죠. 그 사람 중에 오늘 말씀에 바나바, 그러니까 원래 이름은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정말 많은 사람을 위로한 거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밭을 팔아서 그 값을 사도들에게 내어놓고, 또 사도들이 그 중에서 형편이, 형편 중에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이름을, 별명을 붙인 거죠. 예, 바나바, 그러니까 위로하는 아들이다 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칭찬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가 왜 그러냐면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전했다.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한 거죠. 근데 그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나바가 자신의 그 재산을 이렇게 내어놨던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가 큰 은혜를 먼저 받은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받고 그리고 감동된 마음이 있어서 재산을 내어놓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우리의 마음이 감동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모습을 지켜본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있었습니다. 이 두 부부가 이 모습을 보고 자신들도 땅을 팔았습니다. 근데 그리고 그 땅을 판 값을 받아서 그 중에 일부는 감추어두고 또 나머지 일부는 사도들에게 가지고 왔습니다.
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문제는 뭡니까? 예, 그 판 돈에서 일부를 가져온 게 문제가 됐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어, 판 돈을 다 가져와도 되고 일부만 가져와도 됩니다. 어, 가져왔을 때 어떻게 얘기하면 됩니까? 땅을 팔았는데 그 중에 일부를 가지고 와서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내어놓겠습니다. 어, 이만큼을 내어놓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죠. 어, 그러나 그들이 이들에게 문제가 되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예, 땅값 얼마를 감추어 두고 그리고 나서 뭐라고 얘기한 겁니까? 전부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왜 이렇게 행동을 했겠습니까? 어, 이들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게 아니라 바나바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그를 칭찬하는, 아, 위로하는 아들이다. 온 교회가 칭찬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자신들도 그런 칭찬을 받기를 원한 것이죠. 어, 근데 그런 칭찬을 받기는 원하지만 어, 그러나 땅 판 값을 전부 다 내놓을 마음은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어, 거짓말을 한 것이죠. 근데 베드로가 말했던 것처럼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이것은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들을 때 아나니아가 죽어버리죠. 그리고 사람들이 그 시신을 메어다가 장사 지내고 세 시간 뒤에 돌아왔습니다. 아내 삽비라가 와서 물어보죠. 이것이 전부 땅 판 값의 전부냐라고 물어보니까 똑같이 예, 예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주의 영을 시험한다라고 말할 때에 이 아내 삽비라의 영도 떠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날에 남편과 아내가 죽임을 당하게 되죠. 결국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문제는 자신들의 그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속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을 속인 게 아니라 하나님을 속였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뭐 하나님을 속인다고 해서 오늘 이 말씀처럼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당장 죽임을 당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면 이것이 하나님을 우리가 뭐 속인 거, 속인 것이냐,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냐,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 보여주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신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어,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지 않았다라면 베드로가 이것을 알 수 없었겠죠. 왜냐하면 베드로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알 수 있었던 이유는 베드로 그 자체가 그 개인이 굉장히 신령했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 그의 능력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알게 해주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절대로 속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속여도 하나님은 다 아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속일 수 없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런 거짓된 행동을 하면 결국 그 모든 것에 대한 하나님이 갚아, 하나님 갚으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자세로 살아가야 됩니다. 어, 지금 우리 눈에 보여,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어, 우리가 어떤 잘못된 행동을 해도 당장 하나님이 어떠한 처벌을 내리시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행동한 대로 하나님은 그것에 따라서 그대로 다 갚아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내가 교회 안에서 진실되게 행하지 못하는 것은 단지 사람을 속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아나니아의 삽비라는 겉으로 보면 바나바와 똑같이 사람들에게 선행을 베푸는 그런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사람을 속일 수, 사람은 속일 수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신들을 포장하고 위장할 수 있었죠. 그래서 사람들이 보면 바나바를 보나 아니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보나 똑같이 다 사람들을 섬기는 그런 모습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에 모든 일들을 행하고 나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사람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는 거죠. 사람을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또 어떤 일을 섬기든지 우리가 모든 일들을 행할 때에 행하고 나서 하나님을 봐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행했다라면 사람들은 그것을 몰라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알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는 아십니까? 하나님은 아신다라는 겁니다. 내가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에는 아주 교회를 잘 섬기는 것처럼 보이고 아주 좋은 일들을 행하는 것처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는 속일 수 없다는 겁니까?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말과 행동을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보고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을 보고. 그리고 우리가 진실하게 행했을 때 하나님은 다 아신다. 이 사실을 우리는 생각하면서 그것에서 위로를 받으시고 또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추어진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진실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신앙생활은 잘하는 겁니다. 그러나 사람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의 칭찬을 얻으려고 하고 그리고 사람들의 인정을 구하려 한다라면 사람들에게는 칭찬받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으나 하나님 앞에서는 칭찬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사람들의 칭찬을 다 받았어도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하고 자신들이 그것으로 인해서 천국을 들어가지 못한다라면 그거야말로 가장 큰 손해죠. 이 세상에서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인정해 주신다라면 그거야말로 가장 값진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내가 정말로 하나님께 정말로 아무런 흠 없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보실 때에 문제가 될 만한 그러한 일들을 행하고 있지 않는가, 우리의 자신, 우리의 마음속에 숨겨진 동기들을 잘 살펴서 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신앙을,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속일 수 없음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사람들의 칭찬과 사람들의 인정에 목을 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칭찬과 하나님의 인정을 바라보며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평가를 기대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우리가 사람들의 눈에 또 사람들의 칭찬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고, 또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